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K five 터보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차량으로 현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에 다양한 튜닝이 된 차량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양한 게이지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오만 구천이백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